이번에는 이제 도형의 대칭이동에 대해서 하는 거야. 그 도형의 대칭이동인데 일단 뭐 직선이라고 나와 있긴 해. 그지? 하지만 일반적인 도형들, 도형들의 대칭이동은 직선이든 원이든 포물선이든 다 똑같은 원리로 하거든. 그 원리에 대해서 일단 보자고. 일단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냥 일반적인 도형을 이렇게 생각하자고. 자, 도형의 방정식을 우리가 f x, y는 영이라고 일반적으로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왜냐하면 직선 같은 경우에는 y는으로 정리할 수 있어. 그지? 근데 원 같은 경우에는 y는으로 정리를 못 하거든. 그러니까 y제곱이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이 직선, 도형, 직선이라는 도형, 원이라는 도형, 포물선이라는 도형을 모두 다 아우르는 식 하나를 이렇게 쓰기도 해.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한 거야. 그래서 얘는 일단 도형의 방정식이다. 그래서 도형을 임의대로 선생님이 이렇게 그렸거든. 근데 만약에 이거를 내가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다고 생각을 하자. 그럼 이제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지금 대칭 이동된 요 도형의 방정식을 원하는 거거든. 얘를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자취의 방정식 개념으로 하면 돼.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점을 x, y라고 하고 xy 관계식을 구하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선을 그으면 이게 절반 절반 나눠질 거고, 그지? 그리고 이 점을 우리가 매개 변수 a, b라고 두자 이거야. 그러면은 a하고 x하고는 똑같은 거고, 그 다음에 b하고 y는 부호가 다르겠지. 그지? 자, 근데 이 a, b는 이 도형 위의 점이니까 대입하면은 fa, b는 영이라는 식이 주어져 있는 거나 마찬가지지. 근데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건 뭐야? xy 관계식인 거야. 그래서 여기 a하고 b 대신에 a하고 b 대신에 x하고 마이너스 y를 집어넣은 fx, 마이너스 y는 영. 이것이 바로 우리가 찾고자 하는 도형의 방정식이다 이거야. x축에 대칭 이동시킨 이거야. 그래서 이런 특징을 보니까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아, x축에 관한 대칭 이동이면 y 대신에 부호를 바꿔주면 되겠구나. 이런 얘기거든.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이엑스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게 있어. 이 직선이라는 도형이지. 이거를 내가 x축에 대칭 이동시켜. 그러면 이엑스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그대로 써주면 되는 거야. 정리해서 이렇게 답을 내주면 되는 거라고. 알겠지? 자, 그래서 이게 점의 우리 대칭이동을 방금 전에 음, 전 시간에 했는데, 점의 대칭이동이랑 도형의 대칭이동이랑은 일단 모양 자체가 똑같아. 똑같아. 그러니까 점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a, b라는 점, 만약 a, b라는 점을 내가 x축에 관해서 대칭이동시켰을 때 어떤 결과가 나왔지? a, 마이너스 b라는 결과가 나왔거든. 도형도 fx, y는 영이라는 도형을 x축에 관한 대칭이동시키면 y의 부호를 바꿨다고. 점도 y의 부호를 바꾸지. 그지? 원리가 비슷하다, 똑같다라는 걸 좀 기억하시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하게 되면은, 원리를 따져보면은 일반적으로 Fx, y는 영이라는 도형이 있을 때 다시 한번 x축 복습하는 의미에서 한번 해보면 얘는 fx, 마이너스 y는 영 이렇게 되는 거고, 같은 원리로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면 f 마이너스 x, y는 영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원점에 관한 대칭 이동을 시키면 얘는 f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영 이렇게 되는 거고, 얘 y는 x에 관한 대칭 이동을 시키면 얘는 f y하고 x를 바꾸면 되는 거고, 얘는 y는 마이너스 x에 관한 대칭 이동을 시키면 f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는 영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런 원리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문제를 좀 풀어보면은, 자, 직선을 원점에 대해 대칭 이동했대. 자, y는 mx 원점 대칭 이동 직선이 이 직선과 평행하고 점을 지난대. 자, 그러면 원점 대칭이니까 부호를 다 바꿔주면 돼. x, y의 부호를 이렇게 바꿔주자고. 이 식을 다시 정리하면 y는 엠엑스 마이너스 n이 되는 거거든. 근데 얘가 y는 이엑스 플러스 일과 평행하대. 그러니까 기울기 m이 이랑 똑같은 거지. Y는 그래서 이엑스 마이너스 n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 일을 지난대. 일은 사 마이너스 n 이렇게. 그래서 n 값이 삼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m하고 n을 더하면 정답이 오다. 어, 이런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야.